오케이. 뭐 4번. 네.
몇 개 남았어요?
하나 없어요. 목표 달성이 지금 이제 이거 몇 번이야 그러면?
269.
269.
269.
B까지.
네, 됐어요. 예, 약간 좀 어려워요. 네.
이게 말해봐.
뭐 배워야 되죠? 공통 부분이 있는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기. 오케이. 첫 번째 방법. 전개한다. <laughs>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전개 뭐 하면 되겠죠.
아, 네.
그건 뭐 원하는 방법은 아니고요. 이거 최대값 최소값 구하기 하는 거죠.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면 제일 많이 쓰는 최대값 최소값 구하기 중에 한 개고요. 뭐 한다고, 뭐 하면 돼요? 있는 형태는요?
취향.
맞지. 보세요. 어디 있었죠, 학교에?
아,
네?
학교에 있었어요.
최고요.
아, 제일 네, 1등 할 겁니다.
진짜?
자, 보세요. 네, 오케이.
근데 제일 평성공 아, 맞다.
쳐내야죠. 네. T.
A. 맞아, T T T.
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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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O 오.
오.
O.
그거다.
이겠죠? 맞죠? 1 될 거 아니야, 맞지?
네.
됐어요. 근데 이제 안 맞는 게 있잖아, 얘는. 얘는 X 범위고요. 얘는 T 범위잖아.
네.
안 맞죠? 치환했는데요. 그러니까 내가 문자를 바꿨잖아요, T로요. 그럼 당연히 이 범위도 어떻게 된다고?
그렇죠.
당연히 T로 좀 더 바뀌어야 된다, 그 말이에요. T 범위를 구해주면. 그러니까 나는 그럼 얘가 T니까 이거의 범위를 구하고 싶다는 거죠. 누구? X제곱 마이너스 X 범위를 구하고 싶다는 거죠. 오케이? 그럼 나는 당연히 이 범위는, 이거의 범위는 어떻게 구해? 이거의 왼쪽에 누가 와야 돼?
마이너스.
누가 와야 돼? 이 값에 누가 와야 돼? 이걸 범위 구할 때 이거에 제일 작은 게 오면 될 거고 이거에 제일 큰 게 오른쪽으로 오면 된다. 알겠어요? 그게 t의 범위겠죠. 이게 t인데 나는 이거의 최소값과 뭘 구해서 최대값을 구해서 이거의 범위를, t의 범위를 구하라고. 오케이? 그러니까 두 번 하는 거예요. 두 번. 됐지? 자, 나는 지금 뭐가 궁금하다고요?
제
T의 범위가 궁금하다고요. 얘가 이게 x니까 t의 범위가 궁금한 거고, 그럼 t가 지금 현재 뭐기 때문에 얘가 지금 t잖아. 그렇지? T라고 하는 게 뭐다? T라고 하는 게 x제곱 빼기 x인데 나는 t의 범위를 구하고 싶다고요. 그럼 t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뭘 구한다? T의 최대와 t의 최소를 구한다고요. 근데 얘는 x니까 이 x 범위를 가지고 오는 거죠. 알겠어? 어느 범위 내에서 x가 이 범위일 때 얘가 지금 현재 t니까 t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기. 자, 보세요. T 이거 완전 제곱 바꿔야죠. 바꾸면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에 얼마야? 마이너스
4분의 1.
맞아요. 4분의 1이야. 당연히. 좋아요. 오케이. 됐어. 잘했어요. 그렇지. 됐고요. 4분의 1이고, 여기 위로 볼록이 아래 볼록이야?
아래.
아래 볼록. 맞아요. 뭘 표시하라고요?
주.
축 표시하시고, 이거는 지금 x가 얼마고? 2분의 1이고, 이때 값이 얼마다?
2분의 1.
마이너스 4분의 1이다. 그때 x 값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다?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거든요. 그러면 1은 여기 있겠죠? 2분의 1 바로 옆에. 그러면 마이너스 1은 어디 있어? 얘보다 좀 더 멀리 있겠죠? 맞지? 얘가 마이너스 1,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? 1일 거 아니야. 왜냐면 2분의 1에서 1까지 거리가 좀 더 가깝잖아요. 맞지? 당연히 자, 요 범위에서 이제 따지는 거니까 요 범위에서 지금 뭐는 나와 있어? 그렇죠. 최소값이 얼마다? 마이너스 4분의 1이 이게 최소값인 거죠. 이 2차식의 최소는 지금 얼마라고요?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. 자, 이 2차식이 뭐였기 때문에 t였으니까 t의 최소값은 얼마라고? 당연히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. 그럼 당연히 t라고 하는 거는 뭐하고 뭐 사이에 있다? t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4분의 1. 최소보다는 당연히 뭐라고요? 크거나 같을 것이다. 됐지? 난 이제 최대 구하라고 해야지. 어디서 최대야? 1에서 최대야? 마이너스 1에서 최대야?
마이너스 1.
그럼 당연히 이 마이너스 1은 여기다 제발 넣지 마시고 어디 넣어야 돼? 여기다 넣으면 되지 당연히. 맞지? 위가 더 편하잖아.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? 당연히 1 빼기 빼기니까 얼마지? 2겠죠. 그럼 당연히 t의 최대는 얼마라고요? 2죠. 당연히 그러면 t라고 하는 거는 뭐보다는 최대값보다는 뭐라고요? 작거나 같아야죠. 제일 큰 거보다는 작거나 같고 제일 작은 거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. 됐어요. 오케이, 끝났어요. 아직 안 끝났어. 자, 나는 지금 뭐라고요? 우리 지금 뭐하고 있다? 무슨 부분이 있다?
공통 음수.
공통 부분이 있을 때 뭐 한다?
지원.
치환해라. 치환하게 되면 문자가 새롭게 지금 바뀌고, 그럼 이 새롭게 바뀐 문자에 대한 뭐가 필요하다?
범위.
범위가 필요하다. 그럼 범위를 구하는 방법은, 바뀐 문자에 대한 범위를 구하는 방법은 그 바뀐 식에 대해서 뭘 구해서?
최대 최소.
최대 최소를 구해서 범위를 구하자. 나와 있죠? 범위가. 좋아요. 네. 그러면 이 범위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고요? 이 식의 이 범위에 대해서 다시 뭘 구해야 돼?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지만 내가 구하는 식이라고요. 오케이? 오케이. 자, 이거 다시 또 완전 제곱식 t 뭐야? 불러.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에 아까 했었죠?
2분의 1. 4분의
빼기 4분의 1이고 더하기 얼마다? 2죠. 맞지? 왜 얼마야 값이?
4분의 7.
4분의 7이다. 됐지? 자, 이제 다시 또 그래프 그립니다. 이 주어진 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?
아래.
아래로 볼록 두 개 그리는 거야. 자, 축은 얼마다?
2분의 1.
그렇죠. 2분의 1이다. 그때 y 값은 얼마다?
4분의 10.
4분의 7이다. 자, t 범위. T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?
여기 있죠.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2까지다. 자, 2는 어디 있다? 아, 이거 좀 애매하네요. 2가 한 이쯤에 있을 거고. 맞지? 마이너스 4분의 1은 뭐 저기 밑에 있겠죠. 맞지? 맞나요? 맞지? 근데 어디가 더 멀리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때는 그냥 다 대입하시면 돼요. 알겠지? 오케이. 자, 2 넣어볼게요. 2 어디 넣어야 돼? 당연히 얘보다는 여기가 더 편하죠? 2 넣으면 4 빼기 2 더하기 2니까 얼마지?
4,
4고. 자, 마이너스 4분의 1 넣을게요. 마이너스 4분의 1 넣으면 얼마다? 마이너스 4분의 1 넣으면 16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얼마야? 2잖아, 맞지? 오케이. 그럼 당연히 누가 더 커? 당연히 4가 더 크죠. 네. 알고 4가 더 크죠.
네.
맞아요. 그럼 자, 요 식의, 이 식의 최소는 얼마고 4분의 7이고 최대는 얼마라고요? 4라는 거죠. 네. 아, 어렵다. 두 번 하셔야 돼요. 자, 다시 마지막 정리. 무슨 부분이 있다고요?
공통.
공통 부분에 있어서 뭐 한다?
지원.
시안,
오케이. 치환하면 뭐가 필요하다?
범위.
범위가 필요해요. 새로운 범위가 나와야 돼요. 치환하면 범위가 필요해요.
범위.
그 범위를 구하는 과정이 역시나 뭐다? 그 t라고 치환된 애가 뭐를 치환했기 때문에 x에 대한 2차식을 t로 치환했으니까, 맞지? 이 2차식을 주어진 범위, 원래 주어진 범위에 대해서 x 범위에 대해서 뭘 구해서 최대하고 최소값을 구해서 t의 새로운 범위를 만들어라. 오케이. 만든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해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. 오케이.
그.
정리.